아니 진짜 사상구 장애인복지관이 왜 그런데요?
네.
장애인 영상 제작팀을 만들라고 할 때는 언제고 또 잘하고 있는 영상팀 멤버들이 수시로 쓰고 있는 스튜디오를 박살내는 것도 뭐죠?
네. 네.
안녕하세요. 에이블복지 채널입니다. 오늘은 장애인 복지관의 민낯을 좀 들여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요. 보통 일반 시민들은 장애인 복지관이 뭐하는 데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실 테고 또 조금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도 장애인 복지관은 장애인을 위한 기관이라는 정도만 알고 계실 텐데요. 과연 그런지 오늘 이 영상을 함께 보시면서 한 번쯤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진행은 부산시 장애인 영상 콘텐츠 제작팀을 이끌고 계시는 문전성 씨님과 함께 해볼 텐데요. 안녕하세요, 문전성 씨.
네, 안녕하세요.
곧 출국하시죠?
네, 내일 모레 출국합니다.
그럼 언제 돌아오시나요?
아, 이번에는 한 달 있다 돌아옵니다.
아, 이번에는 오랫동안 나와 계시네요.
아, 예, 뭐, 가서 좀 볼 일이 좀 많아가지고요.
네, 그렇군요. 사용하던 스튜디오가 박살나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여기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말입니다.
네. 네네네네.
아니, 진짜 사상구 장애인복지관이 왜 그런데요?
네.
장애인 영상 제작팀을 만들라고 할 때는 언제고 또 잘하고 있는 영상팀 멤버들이 수시로 쓰고 있는 스튜디오를 박살내는 것도 뭐죠?
네. 네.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할지 참 어이가 없는데 말입니다.
네. 그래서 저도 아무런 사전 통보 없이 잘 사용하던 스튜디오를 이렇게 박살냈다는 거라고 사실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또 충격도 받았고.
네.
좀 그렇습니다.
아니, 스튜디오 만드는 데 드는 비용을 복지관에서 댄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네네네.
문전성 씨님이 개인 사비를 투자해서 고생고생해서 만든 건데 영상팀에 아무런 사전 통보도 없이 일방적으로 이걸 다 뜯어냈다는 게 참 이해가 안 되는데 말입니다.
네. 네네. 그렇죠. 뭐, 제가 봤을 때 우리가 여기서 이제 포커싱을 잡아야 될 부분이 이게 바로 뭐, 그 스튜디오 철거했다는 그거보다는 아무런 사전 통보 절차가 없었다는데 여기 포커싱을 잡을 필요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이게 좀 오래된 이야기지만 비슷한 케이스가 하나 있거든요.
예.
제가 이제 그때 몸이 많이 안 좋아가지고 병원 생활을 이제 수년간 했었어요. 이 병원 저 병원 다니면서 입원 생활을 했었는데 그때 이제 부산의료원에 입원해 있을 때인데 그러니까 한 몇 년간 그 입원 생활을 하려니까 막 병원 너무 삭막한 거예요.
예.
하얀 벽에 아무것도 없고 그래가지고 제가 제 사비를 털어서 이제 미술 작품들을 만들어가지고 한 30점 정도 만들어서 병원 요소에서 이제 그걸 부착을 했거든요. 반응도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만든 작품 그 반응이 좋으니까 이제 시에서 바로 막 예산 투입해가지고 미술 작가님들의 그런 작품을 구입해서 병원 군데군데 이제 미술품도 설치하고 이렇게 했었단 말입니다. 근데 이제 아무리 이제 기간들이 오래 되다 보면 리모델링 할 케이스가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리모델링을 하면 그걸 뜯어야 되는데, 그 전 연락이 왔더라고. 이런 사정으로 이 작품들을 뜯어야 되는데 어떻게 할 거냐고. 그 제가 일단은 좀 뜯어서 놔두면 제가 좀 가서 보고 쓸만한 거는 다시 좀 제가 가져가든지 하겠다. 그리고 이제 시간 좀 지나서 가서 이제 필요한 몇 가지는 제가 이제 챙겨왔죠, 집에. 그다음 또 이제 행복한 병원에 또 이제 입원을 하게 됐는데, 이제 거기서도 이제 꽤 오랫동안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심심해가지고 작품 활동도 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우연히 이제 한번 외출 나왔을 때 제가 집에 있는 작품을 이제 가지고 갔죠. 가지고 가서 병원 원장님한테 이 병원에 이렇게 좀 미술 작품도 좀 붙여놓으면은 환자분들도 정서적으로도 도움도 되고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좋다고. 그래서 이제 그걸 또 붙였어요. 근데 그래, 병원에 있다 이제 제가 또 퇴원을 했죠. 근데 이제 시간이 좀 흐르고 나서 거기서 영화를 찍었던가 봐.
아,
지금 제 영화 제목이 생각이 안 나는데, 그 이제 병원씬을 찍기 위해서 이제 잠시 그 촬영을 했던 것 같은데, 그 감독이 이제 그 촬영 공간에 이게 보니 너무 좀 삭막하고 이러니까 뭔가 포인트 줄 만한 게 있어야 되겠다 생각했던가 봐요. 그 마침 이제 제 작품 눈에 들어왔던가 봐. 그래갖고 이제 병원 측에다가 이 작품을 잠깐 떼가지고 우리 촬영한테 좀 붙이고, 그 찍고 나서 다시 이렇게 원위치 시키면 어떻게 했느냐.
예.
근데 이제 사실 저는 그때 병원 입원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몰랐는데, 이제 같이 입원했던 그런 이제 아는 분들이 그 이야기를 해주셔서 들었거든요. 근데 이게 맞는 겁니다. 이게 정상인 거예요. 예, 그 당연히 그 사전에 연락을 하고, 그러면은 꼭 우리가 스스로 철거를 하겠다든지, 아니면은 언제까지 좀 해달라, 우리가 하든지, 아니면은 필요 없다 싶으면 뭐 처분하라든지, 아니면 다른 데 옮기겠다든지, 이런 그런 소통 과정이 전혀 없었다는 게 이게 이제 가장 큰 문제인 거죠.
그 공간을 회의실로 만들어 놨던데 실제 장애인들은 또 이용하기가 어려운 구조던데요.
네네. 아, 저도 봤습니다. 네. 네네.
그럼 결국 뭐 직원들용이라는 소린데 장애인들이 스튜디오를 쓰던 공간을 직원들 회의실 겸 휴게 공간으로 바꾼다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네. 네.
기존 회의실도 충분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지금 뭐 2층, 3층에도 충분한 회의할 수 있는 공간이 많고, 또 1층 커피숍이 잘 돼 있잖아요.
예, 예.
사람들도 보면 다 커피숍에서 커피 마시면서 이야기도 하고 미팅도 하고, 또 직원들도 그 공간을 쓰고 하는데, 아니, 솔직히 그 4층까지 누가 간단 말입니다.
그래.
그럼 몸이 불편한 장애인들이 그 구석에 들어간다는 자체가 실제 이용할 수 있겠어? 휠체어 타고 이렇게 하면은. 그래서 그런 그 생각했을 때는 그거를 회의실로 해가지고 뭐 장애인들도 이용하고 뭐 직원들도 쓴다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뭐 다른 거로 영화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니, 작년 한 해 동안 문전 선생님이 복지 2파트에서 일하실 때 말입니다.
네네네.
충분히 가르쳐 주지 않았나요?
네.
일은 이렇게 하는 거야 하고 귀에 못이 박히도록 얘기한 걸로 아는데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저러고 있으니 참 안타깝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제가 이제 작년에 근무했었잖아요. 근무할 때도 담당자들한테 누차에 강조했지만은요, 이게 담당자들의 업무 처리 역량 강화가 진짜 필요하다고 봅니다.
장애를 극복하는 것이 아닙니다. 장애를 받아들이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장애인이라서가 아니라 꿈을 꾸는 사람이기에 오늘도 노력합니다. 당신의 가치 있는 도전, 브이드림이 언제나 함께 응원합니다. Your best partner, 브이드림.
이게 지금 보면요, 이게 사실 복지 1파트라든지 3파트, 특히 3파트는 잘하고 있죠. 네, 이 복지 파트 항상 큰 문제인데, 이 복지 파트 가장 큰 문제점이 뭔가 하면은, 복지관을 이용하는 그 이용장애인들에 대한 이 서비스 마인드가 전혀 없어요. 전혀 안 돼 있다는 건데, 이게 이제 가장 큰 문제점이죠. 또 그런 서비스 마인드가 없다 보니까 요번 같은 이런 또 사태도 발생한 거고, 네, 그렇다 봐야죠. 네.
우리가 부산 시내 장애인 복지관을 거의 다 다니고 있잖아요.
네, 네, 네.
전번에 보니까 동래구 장애인 복지관 관장님, 예, 과장님은 진짜 친절하고 괜찮던데 정말 비교가 되더라고요.
아, 네, 동래구, 네. 그렇죠. 이제 사실 그 동네 과장 같은 경우는 그분이 사실 상당히 스마트한 분이세요. 기억력도 굉장히 뛰어난 분입니다.
예,
근데 가장 중요한 게 서비스 마인드가 다 몸에 딱 배어 있더라, 아닙니까? 아니, 사실 그게 맞는 겁니다.
예, 예, 맞습니다.
이제 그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이 복지관에서 종사하려면, 복지관 종사, 사회복지사한테 가장 필요한 기본적인 자질이 뭔가 하면은, 그 다 이용하는 분들이 그 중증 장애인들이나 뭐 또 발달 장애인들도 다 장애인들이잖아요. 이 서비스 마인드가 돼 있어야 돼요. 이게 왜 그러냐 하면 이게 그 복지관이 개인 소유가 아니지 않습니까? 국가의 그 공공재이기 때문에 특히 더 그렇거든요. 그런데 뭐 이거 뭐 그 이용하는 장애인들이 뭘 원하는지조차 파악도 못하고 이게 뭐 일반 통행식으로 업무 처리가 된다는 데는 좀 문제가 있다 봅니다.
그럼 지금 근무하고 있는 행정복지센터는 어떤가요?
아, 우리 행정복지센터요.
예.
아, 우리 지금 행정복지센터 직원분들은 완전히 그 서비스 마인드 몸에 배어 있죠. 하루에도 많은 민원인들이 들락날락 하기 때문에 만약에 그 행정복지센터에서 이제 복지관 좀 저렸다 하면 난리 나죠. 지금 이미 그 서비스 마인드 탁 배어 있기 때문에 사실 그 행정복지센터도 있다 보면은 별의별 사람도 다 있거든요. 어떤 경우에는 진짜 막 좀 뭐 스트레스 많이 받는 그런 케이스도 있고 하지만 그 기본적으로 이제 거기에 종사하는 이상 기본 서비스 마인드 딱 돼 있어야 되죠. 그게 맞는 겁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복지관 이용자들의 목소리를 직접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